아프리카 전역에 퍼진 좀비 바이러스. 비록 속도가 느린 좀비들이었지만 사태가 한밤중에 갑작스레 터진 탓에 사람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됩니다. 같은 시각 아프리카를 날고 있던 미군 수송기는
Fuel starvation on both engines. The plane's going down.
연료 부족으로 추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머피와 그의 동료들. 지옥에서 탈출한 그들이 처음 마주한 것은 또 다른 지옥이었습니다. 상황 파악을 빠르게 끝낸 동료 한 명이 먼저 숲속을 향해 도망치죠. 아무런 장비가 없는 머피는 함께 떠밀려 내려온 보급 상자를 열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좀비들의 이동 속도는 대단히 느렸지만 서서히 조여오는 죽음은 그 무엇보다도 공포스럽습니다. 다행히 보급 상자를 열고 총을 획득한 머피. 그는 주변의 좀비들을 물리치고 한적한 숲속으로 뛰어들어갑니다. 하지만 방심은 언제나 금물이었죠. 좀비는 그 어느 곳에서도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한 차례 위기를 극복한 머피. 그는 정처 없이 걷던 중에 한 차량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단 1초의 지체도 없이 연료통을 가져와 차량에 넣고 타이어를 빠르게 교체합니다. 마지막으로 출발까지. 당황할 법도 했지만 머피는 침착하게 모든 상황을 헤쳐나갑니다. 하지만 위기는 언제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오죠. 바퀴가 진흙에서 돌게 된 것은 물론 남은 총알까지 바닥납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한 군인이 나타나 머피를 구해주죠.
Get in.
그의 이름은 다니엘.
Daniel.
아들을 구하기 위해서
Ntefa.
탈영한 군인이었죠. 그렇게 아들을 찾아 나서는 여정 중에
You American?
I'm American, yeah.
Are you bitten?
No, I'm okay.
머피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두 사람의 동행은 그렇게 시작되죠. 하지만 머피와 다니엘의 목적지는 달랐습니다.
Plane crashed off the coast.
먼저 다니엘은 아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군사기지,
Where's your son?
I think they've been taken to the military base in the north.
그리고 머피는 비행기가 있을 만한 공군기지.
Because if there's something there, maybe I can fix it and we can fly out of here.
차량을 가지고 있는 머피는 먼저 딜을 제안하고
You take me there. You get this car.
다니엘 역시 이를 받아들이죠.
This way.
하지만 일은 늘 순탄치 않습니다. 공군기지까지 한참 남았는데 연료가 떨어진 것이죠.
Can we make it on foot?
With God's blessing,
결국 두 사람은 자신들의 발로 공군기지까지 걸어갑니다. 예상대로 쓸만한 비행기는 없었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연료를 얻게 됩니다. 이제 남은 선택지는 단 하나.
the place I go is a military base. They might have an aeroplane.
그렇게 두 사람의 목적지는 이제 같아집니다. 연료통을 들고 밤새 차량으로 가서 머피는 기름을 넣고 다니엘은 그런 그를 엄호합니다. 생과 사의 문제, 그리고 목적지가 같아지면서 두 사람은 그렇게 한 팀이 됩니다. 내리쬐는 태양, 부족한 물,
We've lost most of the coolant. Then we gotta fill it with water.
Stop. There's no water hole along this road for many miles.
This is the best chance we've got.
What if it doesn't work?
What would you rather, walk?
느리지만 늘 위협적인 좀비들.
Turn the lights on.
No.
Turn them on!
Get out now.
과연 그들은 군사기지까지 도달할 수 있을까요?
영화 더 데드는 아프리카를 배경으로 한 좀비 영화입니다. 영화의 배경처럼 아프리카의 부르키나파소 그리고 가나에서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황량한 사막이 주는 무력감이 이 영화의 분위기와 많이 닮아있죠. 때문에 이 작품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편입니다. 기본적인 틀은 두 사람의 로드무비고 그 횡단을 방해하는 요소로 좀비가 들어가죠. 좀비물이 가질 수 있는 오락성보다 드라마적인 부분이 더욱 강조되는 작품입니다. 지루함과 예술성 사이에 있기 때문에 감성 좀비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입니다. 지금까지 필바였습니다.